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타임즈입니다. 12월 23일 월요일 오후 6시 2분 비트코인 현재 1억 4,400만원대, 원화 기준으로는 고점 대비 약 11% 조정이 나오고 이후에 반등이 살짝 나오고 나서 지금 눌리고 있는데, 요 정도 눌림은 일단 1차적으로 세게 하방을 준 다음에 반등이 나름 나왔거든요. 나름 그래도 절반 가까이 조금 반등 주고 나서 눌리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이렇게 바닥을 깨지 않았습니다. 깨지 않고 일단 여기서 또 아래꼬리 세게 달아주면서 살짝 시간을 끌고 있고, 요런 경우에 이제 크게 내려찍고 살짝 저점 깨는 척 하다가 이런 식의 반등이 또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럴 거면 왜 내렸어 반등이죠. 그래서 요런 움직임이 아마도 오늘 23시 30분 나스닥 기점으로 해서 조금 반등이 세게 나올 수도 있는, 그만큼 주말까지 해서 오늘 현재 시간까지 비트가 굉장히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요때 이제 세게 반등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죠, 저번 영상에서. 요런 식으로 어차피 저점만 안 깨면 된다. 첫 반등은 세게 나올만 하다. 저번 주 이제 금요일자 영상 보시면 일단은 파월이 안 좋게 얘기한 것뿐만이 아니라 왜 떨어졌냐, 지금 원화는 11% 빠지면서 이제 김프가 어느 정도 방어를 했지만 달러 차트 기준으로 보시면은 고점 대비해서 여기 이제 108K에서 여기까지 92.2K를 찍고 반등이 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는 최후의 마지노선, 이 초대형 아래꼬리 있죠? 이 초대형 쭉 말아올리고 108K까지 밀어올린 이 저점 자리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사실상 이 비트코인이 최근에 트럼피 빔 이후에 쭉 만들어 오던 이 우상향의 약간은 이제 횡보하는 이 박스에 그래도 우리가 긍정적인 부분을 찾아보자면 결국에는 우상향을 했다라는 거고 고점을 돌파해줬다라는 거고, 여기서 크게 흔들기가 나왔지만은 이런 대형 흔들기 이후에 결국엔 빠지냐 올라가냐의 기로에 서게 되는데 올라졌다라는 점, 그리고 특히나 이제 이번에 큰 하락이 있었지만은 이 저점을 또 깨지 않고 나름 반등이 나와줬다라는 측면에서 어쨌거나 이 90,500달러라는 이 저항선, 지지선은 최후에 우리가 좀 마지노선으로 볼 수 있는 비트코인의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90,500이 깨지게 되면은 이후에는 굉장히 큰 패닉 셀이 이런 식으로 좀 나올 수 있다. 8만 달러 이하까지도 조정이 나오고 이후에 반등은 어느 정도 나올 수 있겠지만 이 이후에는 굉장히 긴 횡보 장세로 또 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90,500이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은 안 깼어요. 안 깨고 여기 이제 깨기 전에 제가 이제 요 정도 자리에서 영상 찍었지만은 이 하락하는 분위기 안에서 이제 떨어질 때마다 그동안에 어쨌거나 떨어질 때마다 반등은 있어 왔어요. 그리고 사실 여기서부터 밀어올린 이 상승하는 힘의 세기가 워낙 셌기 때문에 이게 많이 떨어진 것 같이 보이지만은 사실상 여기서 이런 식으로 빠지기보다는 내려가더라도 반등 주면서 이런 식으로 빠지는 그런 패턴들, 그리고 특히나 이제 주요 지지선에서 우리가 충분히 반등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이제 강력한 지지선이 어쨌든 90,500이기 때문에 90,500 뚫리지 않는 한 이 자리부터는 조금 롱을 좀 받아볼 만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 90,500 이런 식으로 뚫리지 않으면 롱 한번 좀 받아볼 만하다, 이더리움도 조금 받아볼 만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물론 굉장히 공포스러운 자리기는 합니다만은 그 공포감을 이겨냈을 때 어쨌건 90,500 안 깨면, 이 자리 안 깨면 이게 한 방에 뚫기보다는 나름 반등도 좀 세게 나올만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나왔습니다. 일단 반등은 나왔어요. 일단 반등은 나왔고, 중요한 건 반등 나오고 나서 주말을 맞이하면서 조금 밀리다가 오늘 오전까지 해가지고 조금 세게 밀렸어요. 거의 뭐 쌍바닥까지는 아니지만, 왜냐면 이 자리가 이제는 굉장히 좀 중요해졌거든요. 지금 고점 대비 14% 뺀 다음에 나름 위로 7% 정도 올려준 자리고, 이 반등 자리가 왜 중요하냐면 여기서 어쨌거나 V자 골파기를 해주고 그 직전에 매물대들을 한번 뚫어준 자리예요. 그러니까 그 피로감으로 살짝 이제 눌릴 수는 있는데 조금 과하게 눌리긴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런 패턴들이 저점을 깨지 않는 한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뭐 요런 자리라든지 여기서도 이제 V자로 쳐줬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이제는 어쨌거나 이제 90,500만 안 깨면 이제 이 정도 자리 좀 지켜줬기 때문에 이런 식의 반등이 나왔을 때 102K에서 104K도 쳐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쳐줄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이런 식으로 head and shoulder 자리를 쳐주게 되면은 뭐 한 번에 이렇게 가는 게 아니죠. 또 올라가더라도 뭐 이렇게 가냐, 물론 뭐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반등 강하게 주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또 밀리죠. 밀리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여기서 좀 횡보하면서 어느 정도 좀 눈치 보다가 그러면 이제 1월 넘어가거든요. 전통적으로 이제 1월 같은 효과에는 뭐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뭐 국내 주식, 이 주식 시장에는 그래도 1월 효과라는 게 있죠. 자, 1월 효과, 신년에 대한 투자자들의 낙관적 전망. 사실 2025년 지금 굉장히 낙관적이죠. 트럼프가 당선이 됐고, 특히나 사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저번 주에 이제 비트가 빠질 때 사실 뭐 비트만 빠진 건 아닙니다. 나스닥도 여기서 보시면은 빠졌어요. 한 3.8% 정도 일봉으로 봤을 때, 12월 18일이죠. 저번 주 수요일에 이제 쭉 빠졌는데, 뭐 사실 이제 빠진 원인을 이제 찾아본다라고 하면은 차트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좀 고점 뚫어놓고 고점을 뚫어놓고 좀 어느 정도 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조정이 나올 만한 자리에서 조정이 나왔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뭐 거기에 원인을 또 찾아보자면 어쨌거나 이제 파월이 이번에 FOMC 이후에 얘기했던 내년도 경제 전망을 원래는 이제 금리를 그래도 4번 정도 내리면서 유동성을 좀 더 풀려고 했는데, 지금 약간 인플레이션도 좀 끈적거리고 조금 기미가 물론 잡히고는 있지만, 물가가 잡히고는 있지만 조금 살짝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었겠죠. 그래서 내년도 2025년도 금리 인하의 횟수를 원래는 4회 정도를 예측을 했었는데 2회 정도로 그냥 줄여버렸습니다. 3회 정도로 줄인 것도 아니고 절반을 줄이고, 그리고 내년 말까지의 기준금리를 원래는 3.4% 정도로 예측을 하고 있었는데 3.9로 제시를 했어요. 이거 좀 상당히 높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만큼 물가가 지금 잘 조금 더딘 속도로 잡히고 있다는 거죠.
물론 사실 이 원인은 어쨌거나 우리가 코로나라는 이제 지구적인 위기를 타파해 나가기 위해서 돈을 엄청나게 풀면서 최대한 조금 먼저 이제 생존이 우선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생존을 했고, 다행히 이제 어느 정도 막대한 피해가 있었지만은 그래도 돈으로 어느 정도 잘 막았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결국에는 그 후폭풍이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거고, 사실 이렇게 되는 이제 과정 속에서는 뭐 전체 이제 물가라고 따지는 것은 집값뿐만이 아니라 모든 재화의 가격 자체가 올라가면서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화폐 가치 하락을 헤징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결국에는 주식, 부동산, 비트코인 이런 게 이제 가격 상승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파월이 이런 식의 경제 전망을 함으로써 미국 증시도 타격을 받았지만 지금 4시간봉 확대해서 보시면 그래도 반등을 했죠. 금요일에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쭉 반등을 해주고 지금도 추세가 좀 꺾이지 않고 있고, 특히나 1월 효과, 내년에 대한 낙관적 기대감이 어우러지고 트럼프도 취임을 하고 과연 어떤 또 정책을 내놓을까, 과연 미국의 전략자산으로 비트코인이 승인이 될까, 이런 여러 가지 기대감, 특히나 이제 취임식까지 1월 20일에 잡혀있기 때문에 1월에 주가가 다른 달보다 많이 오르는 현상, 대표적으로 이제 캘린더 효과의 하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어쨌거나 이제 1월 효과라는 것은 상당히 자주 발견되는 그런 효과입니다. 특히나 전 세계 각국 증시에서 가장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현상이 또 1월 효과다. 그러니까 어쨌거나 지금 비트나 이제 증시, 미국 증시도 눌렸지만 이 눌림 이후에, 그리고 크리스마스 연휴 기간 이후에 이제 다가오는 1월 달에는 전고 돌파가 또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1970년대 이후 미국의 3대 지수는 1월과 2월의 수익률이 가장 높다. 그리고 이런 효과들은 비트코인에도 적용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반대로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1월, 2월 이후에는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1월 효과, 이런 통계적으로 1월 달에 증시가 많이 상승했었다는 이런 통계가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만큼, 그리고 현재 차트 상황상 이 나스닥이 한번 눌러주고 1월을 맞이하면서 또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만큼 이런 모습을 보여줬을 때 그럼 비트코인은 어떻게 될 것이냐? 똑같이 대입을 해볼 수가 있겠죠. 지금 12월에 굉장히 큰 폭의 조정을 줬지만 사실 이 조정 이후에 어느 정도 선만 좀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다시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다가도 추세를 살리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림도 여전히 가능성이 있다. 다만 이번에 너무 크게 내렸기 때문에 이거를 한 번에 잡아먹으면서 올라가기보다는 왔다 갔다를 좀 해주다가 올라가는 그림이 나온다면 나올 수가 있을 것이다라는 거고, 왔다 갔다 하다가 내려가는 경우일 수도 있겠죠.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왔다 갔다 하는 구간에서는 어쨌거나 우리가 조금 단기적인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고, 어쨌거나 이제 비트 같은 경우에 또 많이 올랐지만 알트들은 또 많이 못 올라간 알트들이 여전히 있거든요. 그러면은 왔다 갔다 이 하는 구간에서 알트들이 좀 개별적으로 움직여줄 수 있는 그런 환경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쨌거나 알트들도 비트가 이제 90,500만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이 횡보하다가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게 됐을 때 여전히 좋은 모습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사실 이 alt들의 맏형이라고 볼 수 있는 이더리움도 이번에 좀 많이 빠졌죠. 그래도 3000달러는 좀 지켜줬고요. 이제 이 구간에서 이더리움도 낙폭이 컸던 만큼 나름 이제 반등을 어느 정도 좀 해줄 수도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처한 상황은 비트랑은 지금 다르거든요. 이더리움은 이 정도로 밀렸으면은 이제 어느 정도 좀 신고가를 가려면 이 정도에서 좀 왔다 갔다 하다가 이런 식으로 좀 가주는 그림이 나와줘야 이제 신고가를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도 중요한 매물대까지는 그래도 많이 내렸지만 이 중요 매물대 요 자리죠. 요 자리 딛고 쭉 올린 자리 3000달러입니다. 3000달러는 그래도 지켜줬다. 그리고 이제 아래꼬리도 세게 달라주고 사실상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터졌죠. 이 아래꼬리, 이 단일 아래꼬리 8시간 봉에 사실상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이 아래꼬리에 실린 거래량은 어쩔 수 없이 매수세를 좀 받아들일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쭉 내려온 자리에서 이런 대형 아래꼬리, 그러면은 나중에 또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위한 추진력을 얻은 그런 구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도 이번 아래꼬리를 좀 훼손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 반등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제 마찬가지로 이더리움도 한 번에 뭐 4000달러 뚫냐 이게 아니라 조금 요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신고가를 간다면 신고가를 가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자리는 우리가 충분히 빠진 구간에서 조금 공포스럽긴 하지만 이제는 반등을 어느 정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여지고, 어쨌거나 1차 반등이 95,000 깨기 전에 여기서 나름 위쪽으로 7% 쏴주고 눌러주고 또 올려주고 하다가 이런 식의 반등이 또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전히 지금 자리는 우리가 조금 여유 있게 본다라고 한다면 90,500이겠지만 좀 더 타이트하게 본다라고 한다면 이번 저점이 좀 굉장히 중요해지거든요. 93,700달러입니다. 그래서 여기 초대형 마지노선 이후에 나온 이제 대형 반등자리 이후에 또 저점 살짝 높여놓은 지금 구간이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나. 그래서 지금 구간을 손절을 좀 잡고 상방을 본다면 손익비적으로 상당히 그래도 좀 괜찮은 매매 자리가 되지 않을까, 그런 관점들 다 카톡방에 미리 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뭐 alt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드벤쳐 골드, 모카버스 단타 자리다. 둘 다 잘 올라갔죠. 저번 영상에서도 보시면은 이제 여기 이제 어드벤쳐 골드, 모카버스 말씀을 드려가지고 어드벤처 골드도 잘 올라갔습니다. 쭉 올라가고 뭐 요런 잡코인들은 항상 쏠 때 어느 정도 이익을 좀 챙겨 놔야 되고, 뭐 이렇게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또 시간 끌다가 요런 식의 움직임 뭐 가끔가다 이렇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관점으로 이제 접근을 하는 거죠. 모카버스도 잘 올라왔고, 그래서 일단은 뭐 잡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추세를 좀 지속한다라기보다는 쏘고 내리고 쏘고 내리고를 좀 반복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고, 그나마 이제 잡코인들 중에서는 IQ 같은 코인들이 그래도 AI템하고 넓게 살짝 이제 주봉 관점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이번 저점만 좀 잘 지켜주면 9.4원 정도만 지켜주면은 그래도 한 번 더 또 요런 식의 피리침 꽂는 요런 그림도 조금 기대해볼 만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쪽에서 조금 이제 매집을 했다는 소식도 있었던 체인링크도 이번에 많이 밀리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전에 찍은 저점이죠. 저점 여기 28,900원을 찍고 44,000원까지 올려준 요 자리를 안 갔습니다. 일단 안 갔고 여기서 반등 한번 주고 지금 옆으로 좀 빼고 있는데, 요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좀 길게 놓고 봤을 때 주봉 관점에서 이번 주, 저번 주죠. 저번 주에 이 음봉이 살짝 요런 자리가 될 수도 있다. 쭉 이렇게 한 번 더 밀어 올리는 그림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 체인링크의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 여전히 28,900원이고 여기는 이탈하지 않았다. 이번에 좀 많이 내리긴 했지만 반등도 나름 해주고 눌려주고 비트랑 좀 비슷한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런 것도 주요 지지선을 조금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트럼프가 쪽에서 매집도 했고, 또 이 체인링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독자적인 그 기능들에 의해서 조금 더 기대를 해볼 만한 구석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를 좀 지켜줬으면 좋았는데 사실 이 자리 지키기에는 비트 하락이 너무 셌고요. 그래서 이제 비트가 내려면서 같이 내렸지만은 그래도 좀 지켜야 될 지지선은 깨지 않았다. 그리고 오늘 같은 날 그래도 약간의 이제 반등세를 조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그래도 조금은 앞으로 좀 더 그래도 여기 28,900만 깨지 않으면 기대를 해볼 만한 구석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전히 이 잡코인들은 잡코인들만의 접근법이 좀 있는 거죠. 올라가면 내려오고 또 내려가면 또 언젠가 또 한번 위로 올라가고, 그런 관점에서 접근법을 이제 조금 메이저 alt라든지 비트나 이더랑은 조금 다르게 가져가는 거고, 특히나 뭐 alt들 같은 경우도 이번에 많이 빠졌지만 중요한 거는 비트가 그래도 올라가주면 이따가 이제 23시 30분 나스닥 열리면서 같이 이제 오늘 일봉을 또 봤을 때 요 자리 일봉이나 요 자리 일봉 같은 이제 장대 양봉, 위쪽으로 4% 정도 되는 장대 양봉이 이런 식으로 눌림 이후에 나온 패턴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만 반등을 쭉 해줘도 alt들은 상당히 어느 정도 이제 제자리 되돌림을 어느 정도 좀 해줄 수가 있다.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다가 이런 식으로 또 가주게 되면 또 전고 돌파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는 거기 때문에 비트가 이런 식의 흐름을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alt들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다만 이제 제가 alt를 선정할 때의 기준들은 뭐 이런 어드벤처 골드라든지 모카버스 같은 잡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살짝 업비트에 최근에 상장시켜놓고 차트가 크게 내려앉아서 옆으로 이제 수평으로 뺄 때 이런 식으로 상장하고 나서 쭉 밀리죠. 밀리는데 충분히 옆으로 빼고 이 구간에서 이 구간 자체가 딱 눈으로 봐도 티가 나지 않습니까? 내려오는 추세에서 추세가 좀 바뀌었다. V자로 미세하지만 V자로 이렇게 가거든요. 그럼 여기를 바닥 삼아서 한번 위쪽으로 어느 정도 하락에 대한 되돌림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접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코인들을 좀 선별을 해서 잡코인을 들어가는 거고요. 그게 어드벤처 골드라든지 모카버스였고, 추가적으로 그런 패턴들의 alt를 좀 찾아보자면 요런 게 있겠죠. 너보스 뭐 비슷한 패턴이고 나름 최근에 조금 반등을 주기도 했지만 개연빔 이하로 지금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은 요런 것도 우리가 잡코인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들어가지는 않겠지만은 이번에 찍은 저점 정도는 손절을 잡고 여기 저점 13.86입니다. 13.86 정도는 손절을 잡고 그래도 위쪽으로 한 20, 30% 정도는 좀 노려볼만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잡코인이라고 치기에는 시총이 좀 있습니다. 지금 3.5조 되는 밈코인이죠. 이 봉크 같은 경우에도 상장하고 나서 쭉 하락세를 보여왔는데 이번에 나름 조금 그래도 양봉을 좀 세게 켜줬거든요. 그리고 양봉 키고 나서 지금 현재 이틀 정도 양봉을 또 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봉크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찍은 저점 0.038 정도 손절 잡고, 그래도 얘는 좀 무겁기 때문에 뭐 20, 30%까지는 아니더라도 위쪽으로 10%, 20% 정도는 반등을 좀 노려볼 만한 그런 자리가 아니겠나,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총 3천억대 그래비티 요런 것도 내려오고 나서 쭉 옆으로 빼주고 있는데 뭐 그렇게 이제 화끈하게 올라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번에 하락할 때 직전에 저점을 안 깼어요. 이 37.319 여기 저점이죠. 좀 더 정확하게 37.25를 안 깨고 나름 지금 소폭 반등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도 차트상 좀 눌림 구간으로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눌림 구간 이후에 어느 정도 올라가는 그림이 좀 나올만 하기 때문에 요런 것도 잡코인이지만 조금 우리가 소액으로 한번 접근했을 때 그래도 50에서 55원까지 반등을 조금 노려볼만 하지 않나, 그렇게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잡코인들은 뭐 요 정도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고, 체인링크나 이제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도 뭐 사실 이제 니어도 제가 좀 강조를 많이 드리는 이유가 사실 이 월봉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월봉 관점에서 코인을 본다라는 거는 단기적인 접근은 아닙니다. 다만 이게 이런 게 한 번 힘을 주게 되면은 이 정도 자리까지 이런 식으로 가주는 그림도 여전히 이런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 물론 이렇게 가기 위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 좀 지켜줘야 될 선이 있습니다. 4898이죠. 이 정도 바닥은 사실 이 2024년도에 한 번 깨고 나서 절대로 좀 깨지 않았던 바닥이고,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10,000원 위로 밀어 올린 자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바닥이 되었다. 이 자리에서는 이게 바닥이었지만 밀어 올리고 나서 눌리고 밀어 올렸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가 바닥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4898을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니어도 AI 테마를 타고 조금 힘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조금은 우리가 좀 더 약간 이제 한 뭐 스윙 관점? 약간의 이제 중장기 관점으로도 그래도 좀 좋게 볼 만한 코인이 아니냐. 지금 올라간 게 없거든요, 지금. 그래서 여전히 좀 좋게 보고 있는 거고, 특히나 이 바닥에서 거래량들이 상당히 많이 터진 게 눈으로도 좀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약간 니어, 체인링크, 약간 이제 메이저 alt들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중에서는 조금 주목을 해볼 만 하지 않나. 그리고 이제 뭐 잡코인들 중에서는 신규 상장한 코인은 아니지만 제가 이제 사실 카바 같은 경우에도 요때부터 강조를 굉장히 많이 드렸었던 코인이죠. 그래서 쭉 올라갔어요. 잘 올라갔고 어느 정도 수익 챙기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왔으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는 눌림목 관점에서 한번 다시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카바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이번 연도 최저점, 그리고 제대로 상승을 조금 주기 시작했던 요 저점 자리 바로 400원이거든요. 이 400원 라인만 조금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한 번 더 진입해볼만 하지 않나. 그래서 1200에서 1600 정도는 그래도 이런 식으로 가주는 그림을 조금 기대를 해볼만 하지 않나. 그런 관점에서 카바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어차피 이제 주봉 관점에서 보시면 쭉 떨어져서 살짝 힘 줬고 눌렸고, 눌렸기 때문에 이 자리가 약간 요때로 따지면 요런 자리 한번 주고 눌렸다가 쏘는 그런 자리가 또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눌림목 관점에서 접근하되 400원 깨지 말아야 된다. 자, 그리고 시총 1조짜리 알트죠. 웜홀도 지금 업비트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하고 나서 쭉 밀렸다가 상장할 때 시가까지 이번에 넘겨줬거든요. 근데 넘길 때의 이 힘의 세기, 그리고 이제 상승하는 추세, 올라가는 이 패턴 자체의 힘이 상당히 좀 강력했다라고 보여집니다. 단발성으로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가 아니라 쭉 밀어 올렸거든요. 이 밀어 올린 기간이 15일 동안 밀어 올렸습니다. 15일 동안 여기 음봉 두 개 빼면은 쭉 다 양봉으로 밀어 올렸기 때문에 힘이 좀 상당히 셌고, 세게 올리고 나서 많이 밀렸어요. 그럼 이것도 약간 이제 눌림목 관점에서 이제 한번 접근을 해볼만 하다. 웜홀 같은 경우에도 조금 레버리지를 쓴다고 했을 때도 굉장히 좀 손익비 좋은 이 손절가 360원 정도를 손절을 잡고 이제 롱을 쳤을 때, 상방을 봤을 때 어느 정도의 반등을 그래도 최소 440에서 480까지는 노려볼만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가 눌림목 관점에서 한번 접근을 해볼만 하지 않나, 그래서 한번 넣어봤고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요런 코인들에 대한 조금 더 이제 심도 있는 손절가 목표가 계속해서 카톡방에서는 저희가 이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코인타임즈 카톡 아이디 친추해서 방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여전히 저는 이번에 리플이나 도지 이런 전통의 알트들이 사람들도 상당히 많이 물려 있었는데도 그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서 약간 비슷한 류의 코인으로 그래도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을 빼놓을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월봉, 이더리움 클래식의 월봉을 보시면 불장 때, 21년 때 불장 때 밀어 올려놓고 쭉 빠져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빼고 있어요. 그러면 얘도 한 번 정도는 그래도 이런 식의 7만원에서 뭐 8만원 후반대 정도까지 밀어 올려주는 모습을 또 기대할 만도 하거든요. 너무나 오래 지금 바닥을 기면서 6만원을 지금 못 뚫고 있어요. 계속 못 뚫고 있는데 이번에 그래도 조금 try하는 모습들을 봤을 때 한번 6만원 이상으로 이런 식으로도 기대를 해볼 만하다. 그리고 사실 그 전제 조건 자체가 또 이더리움이지 않습니까? 이더리움이 움직이면 이더리움 클래식도 좀 희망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죠. 이번에 찍은 36,000원 정도만 좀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한번 끌고 가볼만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AI 테마 아직 제대로 힘을 받지 좀 못하지 않았나? 힘을 못 받고 이번 사이클에 제대로 못 올랐기 때문에 그럼 이제 다음 사이클에는 조금 희망을 걸어볼 수 있는 그런 관점에서 이제 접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잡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오면 조금 담다가 올라가면 팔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할 수 있는 거고, 약간 이제 메이저라든지 이 테마가 있는 코인들은 좀 힘을 받을 때 한 번에 위로 이제 쭉 밀어 올리는 그런 이제 패턴들이 이번에 리플이라든지 도지라든지 알고랜드라든지 요런 알고랜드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이 좀 관심이 없어서 그렇지 굉장히 크게 올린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메이저 alt들은 좀 많이 못 올라간 애들이 앞으로 이런 식의 알고랜드처럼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메이저 alt들은 조금 아직 이제 덜 올라간 그런 코인들을 좀 담아놓고 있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펌핑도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뭐 체인링크라든지 니어 여전히 조금 좋게 볼만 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같은 날 또 양봉 이렇게 켜주는 그런 코인들을 조금 이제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어쨌거나 이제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따라서 alt들도 움직이겠지만 일단은 비트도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반등을 조금 노려볼 만한 그런 자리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쭉 떨어지면서 상당수의 롱이 청산이 됐고, 그래도 깨지 말아야 할 구간은 일단은 안 깼고, 그러면서 지금 현재 12시간 봉으로 양봉도 좀 켜주고 있기 때문에 약간 이제 요런 패턴들 눌러주고 그대로 말아 올리는 패턴, 눌러주고 말아 올리는 패턴, 눌러주고 말아 올렸을 때 일단은 이 98K 이상 한번 가줄 수가 있고요. 여기서 저항이 있죠. 1차 반등에서의 저항 자리이기 때문에 요 정도 갔다가 좀 눌릴 수 있어도 그 다음에는 이제 102에서 104K 정도 한 쳐주는 상당히 센 규모의 반등도 빠르면 이번 주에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조금 이제 크리스마스 연휴 기간도 껴있다라고 한다면 1월에는 그래도 요 정도 급의 반등 나오고 나서 물론 다시 또 눌릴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번에 찍은 93,700 정도만 좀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좀 추세를 살리면서 또 고점 돌파 랠리에 대한 기대감, 트럼프 정부의 본격적인 행보가 시작되는 1월에 대한 그런 기대감, 1월 효과까지도 노려본다라고 했을 때 어느 정도 조금 충분히 반등을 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더 많이 빠졌거든요, 비트보다. 올라갈 때는 비트만큼 못 올라가다가 떨어질 때 비트는 이번에 14% 빠졌는데 이더리움은 24%가 빠졌죠. 올라간 것도 없는데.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더리움도 조금 과매도 구간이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 뭐 반등이 세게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뭐 이런 식으로 V자로 어느 정도 쳐주면서 3600에서 3800 일단은 일시 회복해주고 그 다음에 좀 밀리다가 그 다음에 이제 뚫어내는 이런 그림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뭐 당연한 얘기지만 이더가 이런 식으로 강하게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이제 alt들도 다 따라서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장세가 좀 1월에 나오지 않겠나. 12월에 좀 크게 흔들었고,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이제 미국장 조기 종료가 되고 25일은 또 휴장이기 때문에 조금은 지지부진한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어도 만약에 이번 주 지지부진하면 다음 주에 또 몰아서 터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1월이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우리는 1월 효과에 대한 기대감을 조금 안고서 비트도 이제 크게 눌리긴 했지만 그만큼 또 반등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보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어느 정도 손절을 짧게 잡고 상방을 봤을 때 상당한 또 반등 수익을 또 노려볼 수가 있다. 그리고 깨지 말아야 할 자리 일단은 안 깼다라는 측면에서 여전히 희망의 불씨는 살아있다. 그리고 만약에 이 90,500을 깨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뭐 현물이고 선물이고 싹 다 정리를 하고 단기 매매 혹은 이제 숏으로, 이제 만약에 여기를 깨게 되면은 이제 반등은 어느 구간에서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 이후에는 우리는 이 구간을 겪어봐서 알죠. 이런 기나긴 횡보하면서 위아래 왔다 갔다 하면서 저점 깨면서 공포감 주는 또 이런 이제 이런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런 식으로 또 이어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굳이 이런 구간에서 뭐 무리하게 포지션을 들고 있다기보다는 이런 구간에서는 또 이런 구간의 매매법이 있죠. 단기적으로 조금 막 그날그날 포지션 정리하면서 발라먹는 그런 식의 매매를 또 진행할 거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조금 서운할 뿐이죠. 다만 이제 그런 장세가 아직은 오지 않았고 어쨌거나 이제 지켜줘야 될 자리 지켜주면서 일단은 한 번 정도는 반등 세게 나올 만한, 그거 노려볼 만한 그런 자리니까 여전히 오늘 밤 지금까지 이제 비트가 저번 주부터 힘없는 모습을 보여왔지만 오늘 밤에는 조금 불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자리니까 일단은 좀 지켜보면서 일단은 지금 롱을 잡고 있거든요. 여기 손절 잡고 롱을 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등 한번 시원하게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또 익절하면서 또 끌고 가봐야 되겠죠. 어쨌거나 이제 여기서 반등 주면 여기 저항 맞아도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한번 또 세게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02K에서 104K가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이 횡보 이후에 한번 위로 쏴주는 그 목표 구간이 되는 거고요. 왜냐면 여기 저항이죠. 여기 저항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저항 맞고 빠지면 또 롱 타면 됩니다. 롱 타서 올라가면 또 익절하면서 가는 거고, 다만 이제 롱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계속 좀 끌고 가는 거예요. 여기서 예를 들어 10,000불 롱을 탔다라고 한다면 여기 올라가주면은 80% 정도는 익절을 하는 겁니다. 더 가면 여기서 이제 전체 익절을 하는 거고, 그리고 내려오면은 내려오는 구간에서는 굉장히 소액으로 조금 받다가 좀 심하게 빠졌다라고 한다면 또 이제 롱을 타서 올라가면 또 이제 익절을 하고, 그러니까 지금 어쨌거나 깨지 말아야 할 구간을 깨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런 서서히 우상향하는 기조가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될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 서서히 우상향하는 이 안에서는 조금이라도 500불, 1000불이라도 롱을 들고 있는다라고 한다면, 깨지 말아야 할 구간만 안 깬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롱을 끌고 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매매를 하면서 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이제 그런 접근법을 우리는 이제 이 구간에서부터 조금 이제 이어 나갈 거고, 그 안에서 또 올라갈 만한 알트들 계속해서 좀 찾아볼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빠질 만큼 많이 빠진 자리에서는 사실 저는 이제 반등이 나올 확률이 추가 하락보다는 조금 더 높지 않나, 반등 쪽 확률이 좀 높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그런 관점에 맞춰서 안전하게 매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1월은 그래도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기존의 증시에서 보여왔던 1월 효과보다 좀 더 임팩트 있고 좀 더 강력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 암호화폐 대통령을 자처하고 있고, 이 트럼프 대통령이 본격적으로 이제 대통령 업무를 이제 수행할 수 있는 게 또 1월부터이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으로 어우러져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예상 외로 또 반등이 또 세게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번에 한번 털어내고 이런 식으로 또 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여전히 90,500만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좀 더 타이트하게 본다면 이번 저점 93700만 좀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아직은 우상향 관점을 조금 더 유지해볼 만 하지 않나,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밤에 지지부진했던 주말의 흐름을 좀 싹 다 날려버릴 수 있는 강한 반등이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수요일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